대지의 기운, 죽기 전에 징조. 사실 저는 영적 체험을 원치 않았지만 워낙 감성지수가 일반 사람보다 높고 이에 따라 워낙에 예민하다 보니 대체로 남보다는 기이한 현상들을 많이 겪는 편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제가 겪어본 이야기는 아니지만 직접 무속인 계통에서 일하시는 가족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호기심이 생기면 물어본 질문들 중에 대답받은 하나입니다. 바로 죽기 전에 징조라는 것인데요. 이미 괴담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유튜브에서 여러 검색을 통해서 영상들을 접하셨을 텐데, 보통 사람이 죽기 전의 상태, 즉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시점에서 무속인과 접촉을 하게 되면 무속인은 대지의 기운을 느낀다고 합니다. 사람은 죽으면 육신이 지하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데 명을 채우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의 경우가 특히 이러하며 그 무겁고도 당기는 기운을 무속인들 중에 진짜 진실성 있는 무속인들은 느낄 수 있다고 하더군요. 대체로 대지에 빨려 들어갈 때 몸 자체가 뒤집어진 채 머리부터 빨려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서서히 대지 속에 육신이 빨려 들어가는 형상을 띠게 되는데 머리부터 빨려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면 이건 급사를 뜻하기 때문에 죽음을 피하기가 어렵고 서서히 빨려 들어가고 있는 상태면 곧 목숨을 잃을 사건이 닥친다는 암시로 볼 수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 무속인들과 접촉할 경우도 적지만 대체로 사실을 말해주길 꺼려하고 후자의 경우엔 반드시 어느 지역에서 벗어나라 혹은 빠른 시일 내에 손을 써야 한다 이런 경고를 한다고 하네요. 섬뜩하지 않나요? 무속인의 방문을 두드리고 들어설 때 몸이 뒤집힌 상태에서 머리는 대지로 이미 빨려 들어간 상태, 아둥바둥하며 공중에 말만 울려 퍼지는 상태라니. 제 가족 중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속인이 계십니다. 그것도 용화기로 따지자면 꽤 유명하신 분이죠. 저 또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자주 그분을 찾아뵀었는데 현재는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더 이상 무언가에 시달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덧붙여 봅니다. 실제 있었던 일을요.
원래 그분이 무속인이 되시기 전에 또 가족 중에 무속인을 하시던 어른이 계셨습니다. 현재 어르신께선 연로하셨기에 무속인을 그만둔 상태이시니 어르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어르신께 꾸준히 찾아오던 손님들은 자연스럽게 무속인 분께 연결이 되었고, 그 중에 몇십 년 단골이신 아주머니 한 분이 일을 막 시작했을 무렵에 무속인 분께 어르신의 안내를 받아서 찾아왔습니다. 표정이 그리 어둡지는 않았다고 하는 평범한 그 아주머니는 지나치게 공손하게 예를 갖춘 후에 무속인 분 앞에 앉아서 요즘 꿈자리가 안 좋다 등등으로 시작하여 여러 가지 하소연을 하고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만히 얘기를 듣던 무속인 분께서 몸을 비틀비틀 꼬면서 평상시와 다르게 얘기에 좀처럼 집중을 못하시더니 슬슬 말이 터서 열변을 토하려던 아주머니께 대뜸 고함을 치시면서 왜 당신에게선 흙냄새가 나지 않는데 왜 이렇게 지독한 흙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야? 하면서 타이르시더랍니다. 아주머니께선 영문도 모른 채 그 자리에서 말을 잇지 못하고 얼어붙어 있었는데 무속인 분께서 매섭게 노려보던 눈초리를 거두고 눈을 천천히 감으면서 역겨운 냄새가 나. 역겨운 냄새가! 털어내려고 해도 털어지지가 않아! 하면서 온몸을 떨며 말을 하셨답니다. 그리고선 어버버 하고 계신 아주머니께 혹시 여기서 조금 떨어진 곳으로 급하게 내려간 가족이 있냐고 조곤조곤하게 물어보시더랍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주머니 입에서 첫째 아들이 최근 자가용을 끌고 지방의 지인을 만나러 갔다 말을 하더랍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무속인께선 지금 당장 아들에게 말을 이렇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올라올 때 절대로 승용차나 자가용을 이용하지 말 것. 그리고 원래 올라오려고 한 계획보다 훨씬 날을 앞당겨서 올라올 것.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반드시 자신을 찾아올 것을 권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찾아왔어야 할 아주머니는 찾아오지 않았고, 여기까지 얘기를 저에게 해주시곤 어르신께서는 한숨을 몰아서 푹 쉬시더니 운명은 비껴갈 수 없나 보다 라고 나지막하게 말하시더군요.
아주머니가 칠성신께 정성스레 오랜 세월 치성을 드렸다기에 죽음을 비껴가는 방법을 무속인께서 일러주신 거였는데, 평상시에 말을 잘 듣던 그 아주머니도 무언가 간과했는지 절실하게 아들을 설득하지 못했고, 아들은 자가용을 탄 채 올라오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즉사를 했는데, 이 교통사고가 가드레일을 박아서 그냥 즉사를 해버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르신께선 장례식장을 다녀왔고 아주머니께선 땅을 치며 울분을 토했다고 합니다만 무속인께선 묵묵부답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직접 어르신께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무속인분께 말씀드렸더니 그 아주머니가 들어올 때부터 뿌연 흙이 자욱하게 묻어 있었는데 아주머니가 죽을 운이면 땅으로 빨려 들어갔어야 할 그 기운이 그렇지 않은 걸로 봐서는 아주머니에게 흙의 기운을 묻혔을 가까운 가족의 죽음상이라 직감을 했던 거라고 하네요. 정말로 명을 채우지 못하고 죽는 사람은 땅으로 서서히 빨려가서 그 명을 다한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요. 그리고 옛날에 선생님께서 경험담을 들려주신 적이 있는데 이 내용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선생님께서 친구들이랑 점을 보러 갔었는데 무당이 유독 한 친구에게만 이야기하길 꺼려 하더랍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물어보니까 아, 넌 그냥 다 잘 될 거니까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 그 친구가 교통사고로 죽었답니다. 선생님은 무당한테 따지러 갔더니 무당이 하는 말이, 아이고, 그 녀석은 들어올 때부터 머리를 바닥에 꽂고 어깨로 어그적 어그적 걸어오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라고 했다는군요. 대지의 기운은 즉 죽음의 예고라고 한답니다.